괴물 때는 문 열면 안 돼?
음.
괴물 와. 구독과 좋아요 사랑해주세요. 엄마 괴물 안 와?
응, 괴물 안 와.
그래? 그냥 문 열어도 되겠다.
설이네 집으로 가주세요.
이게 뭐예요?
아파트요. 땡땡 아파트 가주세요.
어차피 진짜 아버지는 뭔데요? 빵빵.
안녕하세요. 우리 집으로 가주세요.
네. 잠깐만요.
네.
잠깐만요. 잠깐만요.
언제 출발할 수 있어요, 우리?
문 닫고요.
네.
기반무야.
네, 출발!
잠깐만요.
아이.
나 돈더워터 음, 말이 그렇고 엄마가 뭐 해줄 거야? 네. 손을 놓고 엄마 이제 찾아봐.
여기.
땡.
여기.
그래, 마디가 어? 없네?
없네?
그?
여기. 여기.
마디가?
오른쪽.
토나?
어, 소리 나는데?
그냥 엄마 뒤져봐. 토나?
응, 소리 나는데?
그냥 엄마 띠까 두구두구두구두구.
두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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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맞아!
아!
말해도 돼? 엄마 그런데 노래 불러줘야 돼, 그러면. 내가 같이 노래 좋아하나? 엄마, 그냥 돈도리.
싫어. 싫어. 얘 안 보여주고 돈 안 받을래.
어, 엄마 왜 돈 많이 있는데?
그 얼마 있는데 보자.
하나? 이렇게 많이 있어도,
그걸로 뭐 살 거야?
음, 말령이.
말랑이?
응.
말랑이 꼭지 정도는 살 수 있겠다, 설아.
태양 말령인데, 이건 온도도도 다 있다. 온도도 반초 다 판이에요. 갈게. 엄마,
응?
돈 난다, 얘가.
있는 사이로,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.
더, 더 빨리 끝났는데. 더 빨리.
안녕.
구독과 좋아요, 눌러주세요.